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스스로 겸비하지 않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하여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습니다. 그러자 제5년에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옵니다. 그리고 유다의 견고한 성읍을 빼앗습니다. 스마야 선지자가 이 일이 된 것이 너희가 여호와를 버린 결과임을 말하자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며 하나님께 엎드려 하나님만이 의로우시다 말하니 하나님께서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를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시삭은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빼앗아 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 겸비한 르호보암을 보시고 노를 돌이키십니다. 그리고 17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시삭의 침략은 결코 우연이 아닌 남유다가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시삭을 통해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또한 7절에 조금 구원하셨다는 말은 얼마 동안만 일정 부분만 구원하셨다는 말로 완전한 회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회개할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강성해지고 풍성해지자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즐거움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남유다를 더 강건케 하시기 위해 애굽왕 시삭을 보내 그들이 세웠던 유다의 견고한 성읍을 빼앗기게 하십니다. 하지만 그가 겸비하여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강을 허락하시지만 그들의 피해는 회복되지 못합니다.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가 이제는 놋방패로 바뀌는 치욕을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위기는 겸손이 사라지고 교만할 때 생깁니다. 그러니 깨어있는 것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교만하지 않고 겸비하는 삶, 주님만 붙잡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